자, 오늘 여러분하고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딱 요한계시록이 나오면 왠지 마음이 좀 거시기 하죠, 그죠? 예. 이 노상진 목사가 또 뭘 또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그러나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시작할 때 처음에 7개에 있는 소아시아 교회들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 한 교회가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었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에베소 교회. 시작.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의 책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그 첫사랑을 회복해야 한다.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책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요한과 이 에베소는, 에베소 교회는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고 연결이 되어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에베소 교회는 원래 누가 개척을 했죠? 예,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에서도 아주 그 로마에서 아시아의 수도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대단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지진도 나고 그리고 전염병도 있다 보니까 지금은 여러분이 가시면 터키 지역에 있는데 폐허예요, 폐허. 지금은 그런 도시 모양이 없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 교회요, 거기 이제 그 당시는 막 번성했을 때니까 상업이 발달하고 무역이 굉장히 발달했던, 그래서 이 유럽과 소아시아를 연결하는 해로가 이 에베소를 통해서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엄청 많았겠죠. 거기 회당도 있었고, 그래서 바울이 거기서 회당에서 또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그러다가 바울이 여기다 교회를 개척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AD 67년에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로마의 황제가 있어요. 로마의 황제 딱 그럼 딱 떠오르는 사람 누구예요? 검은 고양이? 예, 여기서 <laughs> 예. 아, 젊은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구나. 예, 이 한 90년대 개그에서 나오는 검은 고양이 네로 뭐 그 노래도 있었는데, 예, 네로 황제가 예, 바울을 죽여버립니다. 죽여버리고 나서 이 에베소 교회 다음 담임이 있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분이 누구였을까요? 디모데 목사님이었습니다. 여러분, 디모데 들어보셨죠? 지난번에 디모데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디모데가 사역을 잘하다가 바울이 죽은 뒤에 23년 뒤입니다. 뭐 짧기도 하고 길기도 하는데 64세가 된 디모데가 아데미 여신이 있는 광장에 뛰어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합니다. 네, 이게 바로 에베소 교회의 일입니다. 제가 지금 개척교회 목사였던 담임 목사도 죽었고, 거기 2대 담임이었던 우리 또 디모데 목사도 죽었습니다. 그 디모데 목사님이 죽기 전에 아주 중요한 분을 한번 모셔와요. 교회에다가. 누굴 모셔왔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도 요한. 시작. 누굴 모셔왔다고요? 사도 요한을 모셔옵니다. 이분도 꽤 연세가 있었는데, 사도 요한이 그래도 제일 거의 막내뻘이잖아요, 그 제자들 중에서는. 그런데 여러분, 요한이 올 때 혼자 온 게 아니라 누구를 모시고 와요. 누굴 모시고 왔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요한에게 부탁을 하나 하십니다. 뭘 부탁하죠? 너의 어머니다. 이제부터 네가 지금 어머님 잘 섬겨달라고 부탁을 하시고 돌아가십니다. 예수님은 참 효자였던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요한이 여러분 에베소 교회 올 때 그냥 온 게 아니라 누구를 모시고 왔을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왔어요. 제가 431년도에 기록됐던 에베소 공의의 기록에도 보면 사도 요한이 그 어머니 마리아를 위해서 에베소에서 집을 지었다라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에베소를 가시면 실제로 성지순례를 가면 여러분이 뭘 볼 수 있냐면 그 사도 요한이 그 어머니였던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를 위해 지은 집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저는 성지순례 안 갔다 왔지만 <laughs> 책으로 아는 사람이고 갔다 오신 분 아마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더 늙기 전에 여러분하고 저하고 한번 어디 한번 가보자? 성지순례 한번 가보자. 아멘? 네, 아주 아니요. <laughs> 그랬던 곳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맡고 있는 사이에 사도 요한이 그 디모데 목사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 에베소에 와 있던 사도 요한 목사님께서 이제 드디어 뭐가 되시냐면 에베소 교회를 맡는 담임 목사님이 되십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황제들의 핍박이 끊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도미티안 황제랄 때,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여러분 뭐 예루살렘 다 멸망시키고 난리가 납니다. 그 저기 때. 그리고 나서 어디에 손을 대냐면 각 나라에 있는 교회들에게 손을 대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이 에베소 교회에 있었던 트로피무스라고 하는 사람과 함께 에베소 교인 70명이 순교를 당합니다. 최 담임 목사님도 순교, 디모데 목사님도 순교, 교인들 70명이 순교를 당하는 교회가 무슨 교회냐면 에베소 교회였습니다. 이 황제였던 도미티아누스가 와, 이거 여기 괴수를 잡아야겠다, 머리를 잡아야겠다 해서 요한을 잡아다가 어떻게 하냐면 독배를 마시면 돼요. 잘 아시는 사약을 먹이는 거죠. 사약을 먹었는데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라는 전설이 내려와요. <laughs> 전설이. 예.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번엔 기름 가마에다가 기름을 붓고 기름을 끓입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을 어떻게 했을까요? 그 기름 가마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여러분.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살았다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예, 이게 왜 되냐면 여러 방법으로 하여튼 뭐가 안 되는, 회유가 안 됐던 모양이에요. 사도 요한이 회유가 되지 않아서 사도 요한을 유배를 보냅니다. 그 유배 보냈던 섬이 어디예요? 밧모섬이라는 곳입니다. 에베소 교회 담임을 하고 있던 사도 요한이 핍박을 받다가 죽지는 아니하고 밧모섬이라는 데 유배 가서 기록했던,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기록했던 성경이 무슨 성경이에요? 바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읽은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박해 속에서 이루어진 엄청난 책이죠. 제가 근데 지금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라고 계속 말씀드리냐면 1대 담임 목사님도 죽었어. 2대 담임 목사님도 죽었어. 70명이 순교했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3절에서 4절에 보면, 오늘 여러분 읽었던 본문 중에 하나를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요한계시록 2장 3절에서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여기까지 일단 볼게요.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딱 나타나셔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에베소 교회 내 이름을 위해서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거는 뭘 두고 얘기를 한 거예요? 담임 목사님, 1대 담임 목사님 죽어, 2대 담임 목사님도 순교를 당해, 3대 담임 목사님도 지금 기름 가마 속에 들어다 나와. 그리고 70명이 죽어요. 자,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한 교회에서 70명의 순교자가 나왔다라는 건 교회사에 있어서 뭘 의미할까요? 그 교회는 엄청난 교회겠죠, 그죠? 그 교회는 위대한 교회일 거예요. 여기 전에 저는 순교하겠습니다. 만약에 누가 와가지고 너 예수 믿을래 살래 해서 순교하겠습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70명이 되나 보게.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두렵고 떨리죠. 그런데 여러분, 한 교회가 70명, 그 당시엔 교회는 크지도 않아요. 뭐 100명 미만이에요, 전부 다. 70명이 죽었다는 건 거의 교인들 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을 위해서 네가 게으르지 아니하고 견디어냈던 것을 내가 아노라. 너의 위대함도 알고 있고 너의 위대한 것도 알고 있고 네가 잘한 것도 알고 있어. 그런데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 순교한 교회가 대단한 교회예요? 별거 아닌 교회예요? 엄청난 교회죠. 여러분 같으면은, 여러분이 주님이라면 책망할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아니, 순교를 했는데 70명이나 담임 목사님들도 다 자기 목숨을 내놨는데, 아니 어떻게 이런 교회를 여러분 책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주님이 오늘 그 순교의 일이 훌륭하고 위대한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망할 게 있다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저는 사실 이 본문을 처음에 읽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에베소라는 교회를 알고 있었기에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어마어마한 교회였는데, 아니 하나님 도대체 뭘 얼마나 사랑하는 걸 잘못했길래 이렇게 책망을 하십니까? 주님 이제 이해가 안 되네요. 아니 어느 교회가 70명이라고 하는 순교자를 낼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주님, 그들의 위대한 신앙을 칭찬해 주지 못할 망정 주님은 왜 그 교회에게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책망을 하고 계실까요? 오늘 전 여러분과 함께 이 얘기를 에베소서를 쭉 읽어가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에베소 교회가 이제 바울이 개척을 하고 나서 이제 또 순회 목사님을 돌아다니실 때 분쟁이 발생을 합니다. 어떤 분쟁이 발생하냐면 크게 두 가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할게요. 안 그러면 또 우리 함께 또 오늘 날을 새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잖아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 따라합니다. 서로 머리가 되기 위해 싸웠다. 시작.
에베소 교회가 분쟁했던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서로 머리가 되려고 싸운 거예요. 여러분, 머리가 되기 위해서 싸우는 건 세상의 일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면 수많은 사람들은 머리가 되기 위해 싸웁니다. 여러분이 조직 안에 들어가면 어떤 일을 해야 돼요? 누군가를 넘어서서 누군가는 떨어져야 되고 누군가는 올라가는 승진의 일들을 계속 해내야 됩니다. 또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매출을 위해서 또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사회의 구조는 머리가 되지 않으면 죽는 구조입니다. 1등이 되지 않으면 죽는 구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인간이 만드는 구조는 어쩔 수가 없어서 누가 하더라도 머리가 돼야 된다는 게 인간들의 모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에서는 굉장히 특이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두 구절을 조금 이따 볼 건데 에베소서 1장 10절의 이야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에베소서 1장 10절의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 빠져있는 번역이 있어요. 이걸 뭐냐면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든 것들을 통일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럼 머리는 하나밖에 없죠. 그죠? 머리가 두 개면 어떻게 돼요? 샴 쌍둥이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머리 하나예요. 손, 발 다 두 개인데, 대칭인데 머리는 하나잖아요. 그럼 머리는 하나밖에 없고 그 머리 나머지는 다 그 머리의 통제를 받는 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느 누구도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그분을 머리로 하는 한 공동체를 만드는데 그 공동체가 뭐예요? 교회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들어오는 순간 모든 사람은 대통령이든 그 사람이 무슨 재벌 기업이든 상관이 있다 없다, 차별이 없는 거예요. 물론 현실 교회는 좀 다르겠죠. 근데 주님은 만들고 싶었던 교회는 그런 게 아니라 차별이 없어요. 잘 나가도 못 나가도 다 하나의 지체인 거예요. 서로 손 아니면 발, 그게 더 낫다라고 말할 수 없는, 머리가 명령하는 대로 머리를 통해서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꿈꿨던 프로젝트인데 언제부터 꿈꿨느냐? 세상이 지어지기 전부터, 태초가 창조하기 전부터 주님이 그걸 계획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걸 자세히 알고 싶으면 노상진 목사 방을 똑똑똑 두들기고 들어와 오셔서 성경 공부해 주십시오 하면 해준다 안 해준다? 해주니까 여러분 오셔야 돼요, 안 오셔야 돼요? 네, 오신다고 말한 분들 오늘 꼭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1번 신고한다. 2번 잘 돌봐줘야 된다. 시작. 네, 여러분 옆에 있는 분 한번 보세요. 정상이에요, 안 정상이에요?
저 부부끼리 좀 싸울 것 같아서 안 되겠어요. <laughs> 여러분, 주님을 머리로 통일시키려고 했던 게 하나님의 의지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의 머리로 삼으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 1장 22절에서 23절 읽어봅니다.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라. 이 충만은 어떤 능력 같은 것들인데 그 교회의 몸, 교회의 몸은 누굴 가리킬까요? 따라합니다. 나와 당신. 시작. 나와 여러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교회의 몸이에요. 그럼 여러분 몸을 찢으면, 여러분이 싸우면 누구의 몸을 찢는 거예요? 예수님 몸을 찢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손가락질해요. 야, 너 왜 그따위로 해? 그러면 누구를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에베소가 해주고 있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제외한 모든 이들은 다 그리스도의 몸이기에, 여러분 주님의 몸이기에, 여러분 손이 잘려나가면 아우 잘 됐어. 여러분 머리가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절대 그러지 않겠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현실 속의 교회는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뭐라고 그래요? 아유, 저거 없어졌으면 좋겠어. 귀신은 안 들어가나? 뭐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귀신은 여러분 절대 안 들어갑니다. 예수의 피로 <laughs> 다 물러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로마 가톨릭에는 교황 수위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수위권. 수위라는 게 수위를 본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수가 무슨 숫자예요? 머리 숫자예요. 위는 위치 위에. 머리 위치라는 거예요. 누가? 교황이 머리 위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카톨릭 교회 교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황이 그리스도의 대리자로 모든 기독교 교회의 목자로서 모든 교회 위에 수위권과 보편권을 가지며 방해받지 않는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문제가 뭘까요? 문제가. 교황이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하냐면, 이거 또 들으면 안 되는데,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말을 했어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자와 교황의 수위권과 연결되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말씀했다면 주님이 우리의 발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씻기셨죠. 제자들에게 야, 내 발 좀 씻어봐 하면서 딱 끼고 이렇게 하신 적이 없어요. 주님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뭐 하라는 거예요? 발을 씻겨주라는 겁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뭐하러 오셨대요? 섬기기 위해서 왔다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무슨 대리자가 돼야 돼요? 섬김의 대리자가 돼야 됩니다. 십자가를 지는 대리자가 돼야 됩니다. 수위권이라는 말 자체가 잘못된 거죠. 왜? 우리는 섬겨야 될 존재인데 머리가 되라고 그 권리를 잘못 해석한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은 교회에서 머리가 되기 위해서 싸웁니다. 저는요, 교회를 많이 보면서 재밌는 걸 느꼈어요. 재밌진 않아요. 분쟁하는 교회들 중에 많은 교회들 중에 뭐 어떤 모습을 보냐면 서로 머리가 되기 위해서 싸우려고 그래요. 서로 권한을 뭔가 쥐려고 싸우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런 투쟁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이 투쟁이 가정에서도 물론 있죠. 물론 여러분, 저도 물론 이렇게 그럴 때가 있어요. 제가 특별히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군대를 나와서 저희 아내를 사귀고 결혼했는데 아내가 저에게 먼저 연락을 했을까요? 제가 아내에게 먼저 연락을 했을까요? 이거 맞히시는 분들은 이걸 가지고 20년째 싸우고 있어요, 지금. <laughs> 이게 다 무슨 뭐예요? 누가 머리가 되게 싸우느냐라는 잘못된 예화를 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또 집에 가서 또 뭐 확인하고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결혼 문제뿐이 아니라 남녀분들 사귈 때도 마찬가지죠. 누가 머리가 되는 싸움을 자꾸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디 가나 우리는 머리가 되려는 싸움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교회들, 이런 크리스천들은 에베소서를 다시 읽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또 함께 이렇게 우리 사회자나 또 저나 마찬가지로 밑에서 올라오는 이유는 뭐냐면 이 교회 예배의 주인이 누구라는 걸 인정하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나도 예배드리는 사람의 일부잖아요. 그죠? 다만 저는 설교를 위해서, 찬양을 위해서 앞에 나와서 하고 들어가는 것뿐이에요. 그러게 여러분, 이 교회 머리는 주님밖에 안 계세요. 그걸 잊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걸 알았기에 자기들 목숨을 내놨던 거예요. 자기들의 목숨을 그렇게 조개같이 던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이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대학 청년부가 이 교회의 머리가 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이 곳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리고 여러분이 몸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그런 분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또 이렇게 막 서로 싸우다가 야, 내가 그리스도의 몸인데 나한테 뭐라고 그래, 이걸 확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손가락을 상대방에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여러분이 또 방어하기 위해서 그렇게 <laughs> 사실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여러분이 싸우면 그리스도 몸이 찢겨지는 겁니다. 주님이 그걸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 그리스도의 교회 머리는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걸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머리에 대한 싸움만이 아니라 또 한 가지 싸움이 있었는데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의 싸움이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싸움은 신약 전체에 걸쳐서 나오는 싸움이에요. 매 어느 교회나 이방 교회가 세워진 곳은 그것이 로마 교회든 빌립보 교회든 어디든지 간에 항상 이 싸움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물론 현대교회에서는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의 싸움은 없죠. 그런데 뭐가 있냐면 차별이라는 게 있어요. 차별. 그죠? 우리는 서로 차별하잖아요. 차별. 예. 그런데 바울은 교회의 진정한 본질이 무엇인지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19절. 에베소서 2장 19절을 보면 이렇게 갈등하고 있는 교회의 본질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방인 교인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은 이제 아웃사이더가 아니야. 너희들은 오직 성도들이며 그리고 그 유대인들과 동일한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은 사람이 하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희들은 하나님의 권속이야, 이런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권속이라는 말이 뭔지 제가 여러분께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권속이 뭐예요? 권속? 자, 권속이란 말은 한번 제가 영어로, English로 한번 해볼게요. 따라해봅니다. 패밀리 시작. 패밀리 할 때 어깨가 살짝 올라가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패밀리예요, 패밀리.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란 뜻이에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맏형으로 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그리스도를 맏형으로 하는 모든 형제와 자매들. 그래서 여러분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거예요. 왜? 모두가 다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가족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물론 이제 잘 나가는 자녀가 있고 잘 못 나가는 자녀가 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한 게 제가 그런 부모들 많이 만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잘 나가는 애들 말고 잘 못 나가고 사고치고 어렵게 하는 애들 보고 뭐라고 하냐면, 걔는요 저의 아픈 손가락이에요 그래요. 아니 여러분, 잘 나가지 못하는 애들 보고 뭐라고 그래야 돼요? 그놈은 땅 너무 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애는 저의 아픈 손가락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럴까 여러분? 가족이기 때문에 그래요. 비록 그 친구가 못났고 그 친구가 내 자녀로서 우리 가정에 별로 그렇게 뛰어난 존재는 아니지만 제 아픈 손가락이에요. 저는 그런 엄마들 얘기 들으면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가족이란 건 그런 거예요. 끝까지 책임지는 겁니다. 끝까지 함께하는 거예요. 자식들이 나갑니다. 나가서 살다가 실패해요. 그럼 어디로 가요? 가정으로 돌아오잖아요. 가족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와가지고 뭐 여러 가지 할 수도 있지만 가족들은 이렇게 끝까지 책임지는 거예요. 가족은 미워도 따라합니다. 미워도 다시 한번 시작. 여러분, 가족은 미워도 다시 한번 또 보는 거예요. 또 와서 엄마 그러면 또 이 자식 내 자식 그러면서 하는 거예요.
저하고 그래서 아내가 그렇게 옛날 우리 애들 사진 보면서 그렇게 기쁘고 막 입이 이만큼 찢어져요. 지금은 다 커가지고 이제 속이 썩는데 아주 어릴 때 사진 보면 왜 이렇게 이쁜 건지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과 저는 피를 나눈 적이 없잖아요. 피를 나눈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근데 놀랍게 주님이 말씀을 이렇게 하십니다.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4절. 자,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무슨 피로 만들어진, 함께 맺어진 존재예요? 예수의 피예요. 여러분, 예수의 피를 꼭 이 귀신 물러가라 예수의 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예수의 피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과 나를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과 나를 하나로 만들어준 존재가 바로 예수의 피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예수의 피가 그런데 오늘날 헐값으로 넘어갈 때가 있어요. 왜? 사람들이 차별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잘난 놈, 못난 놈, 대단한 놈, 아닌 놈, 뭔가 차별을 하기 때문에 예수의 피가, 피값이, 이 교회가 피값으로 산 교회인데 그 피가 헐값으로 도매급으로 넘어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옳지 않은 것이고 성경에서 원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 바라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교회는 그리스도의 피값을 오늘도 가치 있게 나타낼 줄 아는 교회라는 것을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기에 지금부터 여러분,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할 때는 예수의 피로 물러가라 할 그런 사람한테만 던지지 마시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우리가 예수의 피로 이 귀한 피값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에 이 친구도 귀중한 존재구나, 그렇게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바로 이 피값을 위해서요, 사도 바울이 했던 아주 중요한 일들이 있어요. 이 피값을 헐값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굉장히 마음 안에 갖고 있던 게 있습니다. 바로 에베소서 3장 6절에서 8절에 나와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바울이 자기를 뭐라고 그래요? 따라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 여러분, 바울은 지금 머리가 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꼬리가 되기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까? 그는 꼬리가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그는 꼬리 중에 가장 꼬리가 되기 위해서 싸우고 있어요. 에베소 교회에 있는 수많은 크리스천들, 자기가 목사라고 얘기하고 자기가 위대한 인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내가 머리야라고 말하고 있는데, 바울은 나는 작은 자보다 더 작은 꼬리 중에 꼬리 중에 꼬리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리스도의 피값을 헐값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면, 이게 이제 신명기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나중에 제가 한번 이것 설교를 한번 할 날이 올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머리가 돼야 돼 그러면서 부모님도 하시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러분, 에베소 교회 진짜 싸움은, 그리스도 피값을 위한 진짜 싸움은 꼬리가 되기 위한 싸움이에요. 섬기기 위한 싸움이었던 거예요. 바울은 그걸 정확히 알았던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분열되지 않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꼬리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져야 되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라요. 그러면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를 할까요? 바울이 얘기합니다. 왜 바울이 이렇게 죽어라, 그리스도의 피값을 위해서 왜 이렇게 죽어라 싸우고 있을까? 에베소 3장 18절에서 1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무엇을 알게 하는 것이냐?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뭘 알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기를 구하노라. 바울이 그렇게 피값을 위해서 꼬리가 되게 싸웠던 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이걸 깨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받고 이것을 깨닫기 시작을 했고, 그때부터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이루어 나가야 될지, 어떻게 싸워나가야 될지, 서로에게 비난을 하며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그들이 깨닫고 알아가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초코가 아니죠. 체코. <laughs> 초콜릿이 먹고 싶었나 봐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좋은지. 제가 원래 평소 때 발음이 좀 안 좋아요? 아, 고마워요. <laughs> 여긴 제가 미리 심어둔 분들이라 <laughs> 제가 이러시고. 체코의 종교개혁자였던 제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제 그 에베소 교회, 그 여러분 아까 얘기했지만 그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갔다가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마지막 쓴 것이 이제 여러분 이제 그 책인데, 나이가 많이 드셨잖아요. 한 90살쯤 되셨으니까. 그 당시에 90살이면 어떤지 아시겠죠? 그래서 기력이 쇠해서 설교를 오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도 요한 선생님께서 이제 밧모섬에서 돌아오신 다음에 유배 생활돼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 단을 딱 쓰신 다음에는 몇 마디 못 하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할렐루야 하면서 몇 마디 딱 하고 내려가시는 거예요. 무슨 뭐라고 했냐면, 나의 아들들아 서로 사랑하라. 나의 아들들아 서로 사랑하라 하고 내려가시는 거예요. 근데 또 이제 사도 요한 목사님이 설교할 때가 되셨어요. 또 올라오셔요. 아이고 내가 힘들어 죽겠네 할렐루야 하시면서 뭐라고 했다는 거예요? 나의 아들들아 서로 사랑하라. 한두 번 하면은 괜찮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한 달, 두 달, 세 달, 1년 동안 똑같이 올라와서 뭐라 그러는 거예요? 나의 아들들아 서로 사랑. 계속 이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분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아유 왜 자꾸 올라가서 똑같은 얘기만 해요? 왜 같은 얘기만 자꾸 하세요? 라고 얘기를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그때 연세가 지긋하신 사도 요한 선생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명령이거든. 서로 사랑하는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준 명령이거든. 여러분, 에베소 교회는 이런 전통을 가진 교회였어요. 그들은 서로를 향해 손가락질하는 것이 주님의 몸을 찢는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변질이 되고 말았습니다. 비록 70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순교자가 나왔던 교회였지만 주님은 그것보다 더 교회적으로 주님의 마음을 더 사로잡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서로를 아프게 하지 않고 서로의 상처를 싸매는 에베소 교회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2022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싸움을 해나가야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교회를 하다 보면 아픈 일들이 벌어져요. 아픈 손가락이 생기기 시작을 하고 내 삶과 맞지 않는 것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그것은 상대를 비난하라고 주신 시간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며 함께 더 사랑하라고 주신 시간임을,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가 해내는 일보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그러한 2022년도를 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